이게 저기 옛날에 내가 힘도 있고 그랬을 때니까 제대로 했는데 그때는 이렇게 올려가지고 저기 물동이를 이듯 아낙네들 물동이를 이듯 이렇게 올려가지고 귀를 스쳐서 이 어깨에다가 이 삼지를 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힘이 딸려서 내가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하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했거든. 해가지고 삼지를 이 어깨에다 대고서
그럼 깍지손은 깍지 요거만 하시고 요거를 여기 닿는 거예요?
깍지손은 이렇게
근데 그러고 촉을 보셨다고요?
아, 촉이요.
촉으로 과녁을 보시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네. 예.
여기에 닿는다는 생각을 못해서 여기서 이제 할 때 넘거나 못 가거나 맞거나 하는데 거의 맞다가 넘을 때가 있고 못 갈 때가 있어서 여기에 변동이 있지 않나.
여기는 항상 볼에다 대고, 볼에다 화살을 대고, 고개를 숙이고.
예. 네. 좀 고정적일 것 같아요.
턱 밑으로도 내려서 쏴본 적 있으신지?
아니요. 없었어요.
그러면은 한 번도 내린 적 없이 항상 얼굴 옆에다 대셨다는 이야기군요.
예. 네, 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 선영님한테 살 먹이는 법을 직접 배웠거든요. 대회 현장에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그 부분 좀 알려주십시오.
아,
아, 뭐냐면은 옛날에 제가 심사 때 저 석호정에서 궁채상을 주려고 그랬는데 살 먹이는 걸 보니까 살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 여기 꼈단 말이에요. 저기다가
담배 잡듯이 해서 눌러놓는다는 거죠?
아, 담배 잡듯이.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꼈단 말이야. 요거 가지고 궁채상이 안 된다는 얘기요. 이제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느냐. 우리 선생님이 왜 그건 안 가르쳐 주셨는지 몰라. <laughs> 이렇게 저 뭐야 그 저 화살 온이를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요거를 요렇게 껴.
오니. 네, 오니.
요렇게 껴가지고 이제 해야지. 이걸 이렇게 하기는 쉽지. 굉장히 쉬워요.
담배 피듯이.
이렇게 하기는 쉬워요.
아, 예.
그런데
그러면 명궁님, 그렇게 끼우는데, 현 앞에서 이렇게 잡아서 양손 현 뒤로 해서 벌려서 현을 가운데다 놓고 당겨서 꼽으시는가요?
예.
그러면 밖에서 아예 뽑아서 잡으시는 건가요?
뽑아서 당겨야죠.
아, 그러니까 엄지와 검지로 현을 가운데 놓고 이렇게 온이를 잡아서 당겨서 꼽는 게 아니고 밖에서 꼽고 다시 온이 현을 준다는 것이죠.
예. 아니죠. 아니고,
아, 예.
그렇죠. 뽑아가지고 당겨야지.
예.